아, 가까운 것 같은데? <laughs>
This is just the start of a new worldwide legend.
아, 한 대만. 아, 한 대만. 안 맞도록 노력을 하시오. 오, 하단. 어? 뭐야? 헉! 어? 대공천데요? 하단. 아니, 아니. 아이고, 뭐하니? 어? 다시. 어. 오! 어? 다시 겠네. 어디가? 톡!
K O! Player one takes an early lead.
안녕하세요.
Ready?
하단. 어? 어디가? 어디가? 기회로 토! 토! 타! 아, 하단. What? 뭐야? 여기까지야? 야! 하단. 날라가요!
K O! Player one wins two rounds in a row. Now or never. Ready? Go!
아, 야, 씨. 날, 아이! 어디가?
K O! Not going down without a fight. Stand your ground. Ready? Go!
어이, 씨.
헛! 개꿀.
What a great fight! Mad respect to the winner!
게임 안 느려.
僕ともう一回遊びたいって？ごめん、用事があるか らまた今度。
절대 느리지 않쥬. 엔딩에 나옴.
Round one. Ready?
아프다. 아프다고. 어디가? 굴렀쥬? 내가 맨날 알려줬잖아. 구르면 이렇게 된다고. 톡!
K O! And player one clinches the first round.
구르면 아까처럼 씨디 맞아.
Round two. Ready?
뚜어? 어, 씨. 아이, 장. 뭐 이득이야, 진짜? 호? 어, 씨. 아이, 너무. 와우. 와우. 허루겐? 어, 선생님? 아싸. 어루겐? 내려가요? 어, 어, 씨. 받아쳐요? 받아쳐요. 엥?
K O! Not looking good for player two. Burn to fight. Ready?
뭐야, 이건 또? 아니, 손님. 아니!
K O! Will we see a comeback? Round four. Ready?
나도 지르기. 선생님? 명장면. 아씨, 잠깐만, 씨. 오지마. 아이, 너 짧았다. 아이, 야이, 잠깐만. 헛! 어, 뭐야? 왜죠? 왜 안 맞아? 왜 안 맞은 거야?
뭐야? 와우. 와우. 아, 형님.
負けっきだよ。
아니, 오늘 콤보력 실화냐? 대자자님 감사합니다. 어딜? 아, 잠깐만, 형님. 올라가요! 하하! 아, 헤이, 헤이, 헤이.
Final round.
뭘 보고 저러는 거지? 하닥! 선생님? 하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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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닥!
What a stellar fight! These two know how to rumble! Winner! てめえの顔が視界に入っただけで胸くそ悪いんだよ。
쿠사나기가 싫은 사구.
Round one. Ready?
뚜어. 형님? 야. 왜 점프가 안 되지? 왜? 딜캐는? 모가지 조르기! 모가지 조르기 한 번 더!
K O! Player one takes an early lead.
불행잡기.
Now or never. Ready?
뚜어. 톡! 호호. 어씨. 봤는데. 아이, 뭐야. 어, 이거 형님? 아, 어디가? 와! 잡어. 야, 이씨! 와, 살았다.
K O! Player one wins two rounds in a row.
아, 형님? What? 야야, 씨. 야! 아, 저 역가드 저 교 약발 역가드가 미쳤다니까. 너무 넓어. 판정이 너무 넓어. 넘어가요? 아, 가까운 것 같은데? <laughs>
This is just the start of a new worldwide legend!
아, 한 대만. 아, 한 대만.
なんだ、その程度なんだ。期待して損しちゃっ たね。
아, 한 대만. 이게 뭐냐고 아니라 쓰기가 어려워. 내가 지금 아무렇지도 않게 써서 그렇지. 연습해봐. <laughs> 어려워. 응? 얼마나 어려운데 이게.
Round one. Ready?
뚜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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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뭐지? 헛!
Player two won't give up that easy.
허, 녹즙색이랑 깔맞췄어 일부러. 삼 차였죠? 몸살기 있을 테니까 몸조리 잘해야 돼. 이게 무슨 게임이 아니야. 어? 잘 쓰는 거, 어, 야스. 형님. 발사대기 너무 아파요. 그렇지. 구르면 이렇게 된다고 했어, 난 분명히. 행복 찾기! 야우. 와우. 와우. 날라가요? 어, 선생님? 어, 야스. 날라가요? 어, 아이, 젠장. 뭐 날라줘. 아이, 어허! 뚜어, 뚜어, 하단. 뚜어, 어루겐, 업. 젠장. 아, 나 진짜 개꿀.
Not looking good for player two.
오, 야. 받아치기. 받아치기. 내려가요? 아씨, 하필 이때 딱 타이밍 이렇다고? 받아치기. Wow.
Will we see a comeback? Round four. Ready? Go!
What? 어, 뭐야? 아이, 무슨 궤도가 이래? 아이, 미친. 궤도 왜 이래? 오! 아, 어디가? 아이고, 정남아! 쉽지가 않아.
Great fight! Mad respect to the winner! Winner!
네, 랭매에서도 맞췄었는데 외국인한테. 레버 났을걸 그때. <laughs>
One. Ready?
하단 하단 잡기 하단 잡기 하단 또 하단 잡기 하단 하단 또 하단 날라모르겐. 오, yes. 아니!
수령동지 십오가 갓겜인가봐요. 수령동지 인게임 중의 멘트가 날이 갈수록 잔망스러워집니다.
<laughs> 마녀차님 감사합니다. 뚜어! 아이씨, 형님. 뚜어 날라오지? 아이, 왜? 때렸거든요? 어루겐 토! 잡기. 귀신같이 잡기. 어, 뭐야? 귀신, 아, 이어! 형님!
Exciting bout from round one. Round two. Ready?
질겜 원래 이런 거지. 아, 발사대기 저 진짜. 이어. 특기! 시간차. 미우미우. 아씨. 형님. 뭐 이렇게 많이 다뤄? What?
Player two wastes no time evening the score.
아, 한 대만. 아, 한 대만. 음, 대체 맞지. 불러요? 녹아요? 점프? 잡아버리기. 넘어가요. 어? 넘어가요. 하! 하! 아. 어림없는 발사대기. 미우미우. 헛! 와봐. 했는데? 와봐. 아이. 라데꾸. <laughs> 라데꾸. 격겜이 그니까 이, 나온 게 이거밖에 없어서 그래 최근에. 그냥 나름 할만하잖아. 쇽! 쇽! 오지마? 한 대면 죽는다. 오지마. 와, 어르긴 좋다. 아니, 야! 아, 형님! 한 대면 끝난다. 아이, 잠깐만. 한 대, 한 대. 왜 안 맞지? 꼴롱. 고생하셨습니다.
This is just the start of a new worldwide legend! Winner!
아, 한 대 잘못 맞으면 죽으니까 당연하지. 의식 안 할 수가 없죠. 안 할 수가 없죠. 화장실 갔다 오겠습니다.